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농가민박 다올입니다. 아우, 제가 추석 전부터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서 목이 싹 나갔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아무것도 못하고 이렇게 있다가 뭐 소소하게 집안일 좀 하다가 지금 다시 한번 목이 낫는 것 같아서 한번 사과밭을 올려봅니다. 지금 시월 이제 이일 이 정도 들었는데 지금 깔이 들기 시작했어요. 요번에 태풍이 좀 지나간다 그러니까 태풍 지난 다음에 반사필름을 좀 한번 깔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. 지금 사과 착색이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들은 것 같아 벌써. 올해 <clears throat> 이 생각보다 반사필름 아직 안 깔았는데도 깔 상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과 크기도 지금 보면 거의 뭐 진짜 엄청 커. 지금 거의 삼 다이, 삼 다이가 한 팔십 퍼센트 나온 것 같아. 그 삼백이십 그램, 삼백 그램은 다 넘어갈 것 같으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색깔은 전반적으로 뻘겋게 다 들고 있습니다. 이제 가을 접어들면서 뭐 어차피 약은 벌써 한 달 전에 끄는 것 같고, 그래도 뭐 올해 날씨가 여름에 뜨거워서 충이나 균이나 큰 탈 없이 지금 사과는 잘 컸네. 올해도 뭐 제가 구 회 방제 목표했는데 조금 넘었어요. 십일 회 방제한 것 같아. 그래도 뭐 덜한 것 같으니까 <clears throat> 그래도 병 지금 없이 지금 시월 달에 이 정도 달아서 지금 이제 한 보름이나 시월 안이나 십일월 초에 다 딸 것 같습니다. 따서 일 분 출하하고, 그 아랫단 지금 이쪽은 체험을 한번 돌려볼까 하는 생각도 있고, 그래서 진행 상황은 그때그때 가서 한번 다시 한번 올려드릴 생각이고, 지금 올해 과수 색깔은 그 전반적으로 지금 어차피 한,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도 들은 것 같아요. 본격적으로 장마 끝나고, 아니, 태풍 지나간 다음에 반사필름 한번 깔아 놓으면 순식간에 색깔은 들 것 같습니다. 올해 이게 삼 년차 나무라 지금 이제 상부 쪽 지금 안 달려서 그런데 가지는 다 받아놨고, 요게 이제 하부 쪽만 지금은 지금 삼 년차에 달렸는데, 이제 와이 한 줄 더 매고 상부까지 달면은 내년에는 한 두 배 이상 달 수 있을 거라고 제 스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년 사 년차, 오 년차에 틀 잡히면 이 축사과는 그 달린 가지에서는 꾸준히 사과를 받아낼 수 있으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제 상황은 짧게나마 아침에 한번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. 이 사과가 연생도 짧지만 <clears throat> 이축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과들이 엄청 크게 달렸어요. 크게 달리고 그리고 지금 다른 삽이든 미아비 종류라 그런 것도 없고 지금 깔은 들은 상태고, 올해 병해충이 거의 없습니다. 이파리가 이렇게 좀 부실해 보여도 이축이라 그 다른 방식보다는 이파리 수가 한 삼분의 일만 있어도 충분히 사과를 그 키워내니까. 그리고 지금 남들은 걱정하는 게 이렇게 노출되면 열과나 뭐 이런 게 생길 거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, 이 생각보다 관수를 열심히 해주고 이 이축 자체가 평상시부터 햇빛을 계속 받고 있기 때문에 열과에 대해서는 오히려 더 강한 것 같아요. 전혀 지금 한 개도 열과에 뭐 받아서 타거나 갈라지거나 이런 게 지금 없어요. 그러니까 오히려 이축이 키우기가 훨씬 낫다고 지금 보는 상황입니다. 근데 뭐 지금 삼 년 차니까 내년이나 후년까지 한번 상태를 봐야 요게 좀 확증이 되는 것 같고, 사과가 나쁘지 않게 지금 어차피 이십, 삼십 개씩 이렇게 달려 있으니까 이제 좀 이따가 시월 말쯤에, 그러니까 다음 주 중에 태풍 지난 다음에 반사필름 깔고 시월 말, 말이나 초중에, 십일월 초중에 전부 다 수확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축, 그 이제 요거 그렇게 하고 다음번에 저쪽 끝에 게 지금 누비에스 실생으로 해서 수분수로 쭉 한 줄을 심었는데 중간중간 뽑아서 그 수분수를 저쪽 아예 사과밭, 이 부사 사과밭 사이사이에 지금 옮겨볼 생각이에요. 그래서 그 팔 미터 방식으로 저, 저건 실생이라 너무 세서 다시 한번 가지 받아서 팔 미터 방식으로 바꿔볼 생각입니다. 요것이가 지금 이제 누비에스 이 실생 이 심어놨어요. 그래서 실생 심으라서 누비에스 실생 심었더만 너무 그 센 거예요, 수세가. 그래갖고 감당이 안 됐었는데 요렇게 이 팔 미터 방식으로 가지를 좀 받아놓으니까 올해 누비에스 다 땄지만 그래도 조금 안정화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그루를 이렇게 팔 미터로 한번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갖고 내년에는 저쪽 끝줄에 오십 주 심었던 누비에스를 중간중간 이렇게 옮겨서 팔 미터 방식으로 한번 이 키워볼 생각입니다. 올해 한 해 누비에스 이 팔 미터에서 따먹어 보니까 그 관리하기가 좀 편한 것 같아. 그리고 이 수세에서도 약간 잡히는 것 같고, 올해 좀 양옆으로 더 키워서 그 수세 안정만 더 시켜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어쨌든 간 내년에 한번 더 다뤄봐야 이게 시가 제대로 팔 미터 수형의 누비에스가 맞는지도 한번 보고, 그리고 다른 위압이나 이런 것도 한번 그 팔 미터로 몇 개 해볼 생각입니다. 코스모스도 앞에 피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찍을 일 있으면 한번 올려보내드리겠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직도 뭐 두서없이 얘기하고 경험이 없어서 더 좀 지나야 익숙해질 것 같습니다. 다른 것도 좀 이거저거 이제 겨울에 찍어보고 할 테니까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